까는 언니와 함께하는 소통방송 시작할게요. 오늘은 특별히 명신이와 명태균 이 둘의 스토리, 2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있었던 스토리를 짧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사실이 하나 더 나왔어요. 명태균이 5년 전에 청탁 사기로 집행유예를 받은 적이 있었네요. 요즘 명태균이 일어난 사건들 있죠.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어쩐지 하는 짓을 보았을 때 처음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점점 진화가 된 걸로 보이더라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이어가 볼게요. 명신이와 명태균 이 둘은 어떠한 관계인지 2년을 넘게 같이 깊게 관여가 되어 있던 스토리가 있습니다. 명신이와 관계가 깊다고 하는 도인들이 옆에 많잖아요. 명신 옆에는 도인과 같은 사람들이 꽤 많죠. 명신이의 녹취록에도 있었잖아요. 자신은 평소에 도인들과 얘기를 많이 한다, 이렇게 말한 적도 있었잖아요. 그런 도인들의 서열이 대선 과정에서부터 당선 과정에 있어 명태균 때문에 당선이 되었다 생각했었는지 명신이의 법사 도인들 서열에서 명태균이 1위, 그리고 건진법사 천공. 참 의외죠. 우리가 보통 볼 때 천공이 서열이 1위인 줄 알았잖아요. 그런데 아니었네요. 천공이 서열이 3위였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서열이 있었다는데 정말 황당하고도 황당한 내용이 새롭게 나왔죠. 관련 영상 한번 보실게요.
21년 6월경쯤에 김건희 여사를 누군가가 명태균 씨랑 이제 만나도록 소개를 시켜준 모양이에요. 그 후에 계속 잘 지내셔가지고 김건희 여사랑 윤석열 대통령이랑 통화도 많이 하고, 이제 명태균 씨가 주위에 내가 뭐 많이 통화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 뭐 스승 선생님 뭐 이렇게 불렀다
네.
윤석열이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명태균을 스승, 선생. 참 윤석열에게는 스승도 많고 선생도 참 많네요. 이거를 누가 시켰겠습니까? 명신이가 시켰겠죠?
소문도 있고, 김종인 위원장과 이준석 대표랑도 뭐 친분이 있고 잘 알고 본인이 막 자랑을 해요. 막 나 누구랑 사진 찍었다, 누구랑 통화했다, 너 들어볼래? 스피커폰? 와, 진짜 김건희 여사랑 통화하셨군요. 와, 멋있어요. 막 이제 이런 거죠.
네.
그래서 대선에서도 많은 조언을 해줬다. 그렇게 이제 알려져 있고,
명태균이 평소에 그렇게 자랑질을 했다는 거죠. 명신이와 통화한 내역, 윤석열과 통화한 내역, 이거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스피커폰을 틀어줬다는 얘기죠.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책사고 이제 정치 전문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책사. 네.
명태균 자신이 이렇게 불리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역술인, 도인 이런 얘기는 듣고 싶어 하지 않고 전문성이 있어 보이는 책사 이렇게 불리고 싶어 한다고 하죠.
근데 예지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예지력이 있으면 약간 <laughs> 도인 같은 느낌 아닌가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그냥 스스로 공부하면서 하늘의 도를 깨친 거죠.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 뉴스토마토에서 기사를 쓸 텐데, 여사님 제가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요 하면서 여사님한테 여러 가지 얘기한 것도 있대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나중에 쭉 보시면은 김건희 여사님하고 명태균 책사가 여러 가지 현안 문제와 관련해서 광범위하게 대화 나누고 김건희 여사가 이분에게 상당히 많이 의존한 때도 있었다.
네.
첫 번째 뭐 천공이 1등, 2번이 건진, 3번이 뭐 명태균 막 이랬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2년 정도는 명태균 책사가 1등이었다.
네. 아하.
2등 건진, 3등 천공.
네.
요 정도 아니었느냐. 그런 소문이 있었습니다.
저희 같은 부류들이 보통 예지력이라고 하죠. 다르게 풀어보면 촉이 빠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살면서 스스로 터득을 했다. 그래서 푸는 방식이 상당히 다르죠. 하지만 이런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선하면 좋은 데 쓰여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명태균처럼 질이 안 좋고 사기성이 짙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게 되면 이러한 결과물이 나오는 거죠. 잘 쓰여야 된다는 얘기죠. 어찌됐건 천공 입장에서는 매우 억울할 듯 싶네요. 자신이 명신이의 최고의 남자, 명신 옆에서 최고의 도인이 되고 싶어 할 텐데 서열 3위였다니 정말로 억울할 듯 싶지 않나요? 명태균이 명신이와 녹취록을 하도 틀고 다녀서 명신이 지시하에 경고가 있었다고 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태균의 자랑질은 이어갔다고 합니다. 명신이와의 녹취록을 계속해서 자랑질을 했다고 하는데 명태균의 멘탈도 명신이 이상인 듯 하네요. 만나는 사람마다 명신이와 했던 내용들, 녹취록들을 스피커폰으로 그리 틀어 제꼈다고 하니 명신이 입장에서도 참 미칠 일이었겠죠. 이에 관련된 내용 한번 들어볼게요.
대단히 점점점 신뢰관계가 높아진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천공 위에 명태균, 건진 위에 명태균.
네. 네네.
그래서 한동안은 거의 2년 동안은 명태균 씨가 1순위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명태균 씨가 너무 말을 하기 좋아하는 거예요.
네.
우리 토마토 언론 보도를 보면 내가 말이야 김건희 여사랑 통화하고 말이야 들어봐 딱 눌러주고 아 뭐 윤석열 뭐 대통령하고도 내가 뭐 이렇게 연락하고 이런 거를 너무 많이 자랑하게 다녀가지고 작년에 공직기관에서 2번 내려가가지고 2번 경고를 했대요.
맞아요. 네.
명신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랬겠죠. 자신과 통화한 내역이 한두 개겠냐고요. 윤석열과도 통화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을 자신의 뒷배로 삼으려고 만나는 사람마다 그렇게 틀어 제꼈다고 하니 이게 증거로 남지 않았겠냐는 거죠. 이 스피커폰으로 튼 녹취록이 녹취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명태균 씨가 좀 조용히 할 줄 알았더니 그래도 그냥 계속 내가 말이야 하면서 계속 이러고 다닌 거야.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올해 1월쯤에 명태균 씨랑 좀 손절했다? 좀 연락을 줘도 좀 잘 안 받고 막 그랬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올해 1월에 명태균을 명신이가 행을 시켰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문자도 사실은 명태균 씨가 얘기한 김건희 여사 문자가 내가 힘이 없다. 이것도 약간 그런 맥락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게 사실이라면.
그렇죠.
네.
근데 권력의 금단 현상이 나타난 것 같아요.
명태균 씨한테.
네, 그 과자의 금단 현상뿐만이 아니라 명태균 씨의 그 실력과 신뢰와 파워와 영향력은 김건희 여사랑 가깝다라는 것으로부터 나왔는데 소문이 난 거죠.
네. 네.
공직기강에서 왔다 갔어? 그리고 경고했어? 김건희 여사도 이제 연락을 잘 안 한다고 그래? 그러니까 점점 주위에서 본인을 막 띄워주던 그러한 도움을 받았던 정치인들이 점점 뭐 연락도 안 하고 등 돌리고 막 거기에 막 많은 강박관념이 좀 있었던 모양이에요.
아, 다 등을 돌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래도 계속 나 막 김건희 여사 막 이렇게 하고 다닌 것 같아요.
권력이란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권력에 한번 맛을 보면 중독처럼 빠지는 거죠. 그리고 권력을 잃게 되면 금단현상이 온다는 거죠. 다시 새로운 권력을 찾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일어난 상황들이 명태균의 금단 현상 때문에 일어난 일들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명신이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권력이 한번 맛을 봤으니 놓고 싶지 않았겠죠. 그러니 영원히 그 자리에 있고 싶었겠죠. 그런 생각이 있었으니 이 나라 국민들을 저렇게 짓밟고 나라 시스템 망가뜨려 가면서 일본에 팔아넘길 생각을 하면서 그 자리를 지키고 싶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에 이제 명태균 씨가
이 당시 22년도 지방선거 때 이 얘기죠.
김영선 의원의 공천만 뒤집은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 공천도 막 본인이 영향력을 발휘해가지고 뒤집었다, 공천 줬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다녔어요.
네.
이제 명태균 씨가 내가 말이야, 이 사람도 내가 말이야, 여사님한테 얘기해가지고 내가 공천 뒤집었어. 아, 참 힘들었어. 내가 그런 사람이야. 이런 게 또 나올 가능성이 있다. 많이 높다.
그럼 실제 지금 의원이 된 분들 중에서 떨고 있는 분들이 좀 있으시겠네요?
왜 꼭 의원이라고만 생각하세요?
아, 아니죠.
2022년에 무슨 선거였죠?
네. 지방선거.
그러면 누구를 뽑죠?
아, 시장.
단체장.
네, 단체장.
네. 거기도 이제 많은 영향력을 발휘했다라는 소문도 있고, 그게 하나의 축이고, 또 하나의 축은 이제 제가 어젯밤 꿈에 여사님 꿈을 꿨는데요.
네.
여사님 좀 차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러한 녹취 파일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것도 있다라는 소문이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이 후자가 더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예지력을 바탕으로.
아니, 그러니까 하여튼 어젯밤 꿈에 여러 가지가 이제 그님께서 알려주셔가지고 여사님한테 얘기했는데 여사님이 그대로 실행을 했어.
네.
그대로
명태균이 말하면 명신이가 그대로 행한다. 어떠한 말도 행했다. 지금 현재 이런 내용이죠.
행동을 하고.
아, 그 결과가 나왔다.
네.
네.
그래서 또 여사님이 명태균 책사에게 전화를 해서 내가 그대로 했어요. 선생님 고마워요. 이러한 것도 확보됐다 라는 소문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것이 보도가 되면 더 훨씬 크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네. 천공 위에 명태균이 있을 수 있다.
아니, 그럼요. 넘버원이었다니까. Top of top, 명태균.
내용들이 참 기가 차고 기가 차죠. 어찌 저런 여자가 이 나라를 가지고 놀았는지 윤석열의 죄가 정말 큰 듯합니다. 저런 여자를 뒤에 숨겨놓고 이 나라를 우롱하고 농락한 자가 저는 윤석열이라고 봅니다. 이제 새로운 국면이 맞이한 것 같습니다. 22년 지방선거 전 영상에서도 예고했었죠. 지방선거까지 명태균과 명신이가 개입을 해서 선거를 치렀다. 현재 당선된 이들 있다면, 당선이 되지 않았어도 관련이 있다면 대가를 치러야 하겠죠. 명태균의 말을 찰떡같이 듣고 믿고 행했을 명신이, 22년은 명신과 명태균의 세상이었나 봅니다. 자신들의 말이면 모든 게 이루어지고 행하여졌으니 말이죠. 정상적으로는 현실이 불가한 내용이지만 거꾸로 돌아가는 현실에서는 가능했었네요.
대통령실 분위기는 좀 어때요? 영상에?
전전긍긍 그리고 무방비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지금 아예 그 뭔가 의견이 안 나온 거죠? 해명이 안 나온 거죠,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요.
네.
그러고 그냥 김영선, 명태균 당신들이 알아서 이거 처리해 이런 분위기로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김영선 전 의원이 기자회견을 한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본인 얘기를 여러 가지로 할 텐데 결국엔 이 상황을 대통령실 참모진이 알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제가 이제 제2부속 실장이야. 김건희 여사한테 여사님, 저 명태균 씨랑은 톡을 몇 번이나 주고받으셨나요? 내용은 어떤 건가요? 명태균 씨는 어떻게 하셨나요? 과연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을까?
네.
그런 거를 알아야 대책을 세우고 조치를 취하고 또 방어도 하고 막 공격도 하고 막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김건희 여사한테 감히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 있는 참모들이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대통령실은 나온다면 지극히 원론적인 입장만 나올 것이고 거리두기하고 언급 자체를 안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용산의 참모들 입장에서는 감히 명태균과의 공천 개입이 있었던 일을 물어볼 수 있을까요? 감히 물어볼 수 없겠죠. 그냥 뭉개겠죠. 그렇다고 윤석열이 감히 명신이에게 물어볼 수 있겠나요? 답은 없다는 거죠. 그냥 가자, 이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명태균의 요즘 하는 짓을 보면 명신이 이상으로 보입니다. 머리에 커다란 꽃을 달고 돌아다니는 자다, 이렇게 보이네요. 명신이도 감히 명함을 못 내밀 듯 합니다. 그런 강적을 명신이가 만난 듯 하네요. 앞으로도 명태균은 제정신이 아닌 행동을 계속 이어갈 듯 하네요. 명태균은 계속적으로 자신과 관련이 있는 자들의 목줄을 쥐고 흔들겠죠. 그러므로 명신이는 더 이상 답이 없다. 터지지 않길 바라겠지만 터지면 터지는 대로 간신들과 함께 앉아서 죽을 운명을 맞이할 걸로 보입니다. 10월 10일 이 제보자 이씨 국감의 증인으로 참석한다고 하죠. 현재 녹취록은 아마 그날 터질 걸로 예상합니다. 녹취록이 터지면 더 이상의 방어는 하지 못할 겁니다. 이로써 명신이의 끝을 맞이할 걸로 보이네요. 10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듯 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까는언니 응원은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많은 댓글로 응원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